계시록 변론 증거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십구 장을 통하여 백마탄 장자의 승리에 대해서, 혼인잔치에 대해서, 참으로 예, 세마포 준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에서는 이제 백마탄 자들이 입으로 나오는 검으로 최종 승리를 함으로 이제는 이, 이 세상은 심판이 끝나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이제 마지막에 짐승과 거짓 선지는 유황불에 던져지고 나머지는 백마탄 자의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모두 죽게 되므로 이제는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일만 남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인류 육천 년상의 그 마귀와의 싸움이 다 이제 끝나는 날이 되겠지요. 그래서 이 날이 기쁘고 즐거운 사람들이 있고 이때 아주 애통하는 사람들이 나눠지겠지요. 그래서 지금 미리 신앙 준비를 해서 이 환난과 재앙의 날에 우리가 복된 사람들에서 자손만대의 축복과 세세왕권의 축복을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데요. 부득불 악인과 죄인을 두고는 새로운 시대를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치 않은 자들은 회개의 기회를 줬는데도 이제는 회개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은 이제 용서 없는 심판을 내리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 중에 한 가지가 마귀의 세력을 하나님이 왜 그럼 허락하고 창조를 하셨느냐 했을 때 마귀의 세력도 하나님이 건설적인 방법으로 쓰게 되는 건데 그 이유는 뭐냐? 마귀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가장 진실하고 가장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한 신앙을 가질 이런 자들을 골라내기 위해서 마귀를 세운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참으로 왕권 받을 종들에게는 아주 고마운 존재인데 세상 사람들은 이 마귀의 세력 때문에 미혹받아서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이 또한 마귀가 하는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를 이겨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무장을 정확해요. 말씀 증거를 바로 할 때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인데 그걸 지금 변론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때는 이제 인간 종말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때 세상의 사정은 어떻게 보여준 거냐? 인간의 제약도 아주 최고도로 높아지고 인간의 기술도 아주 최고도로 높아지고 또 인간의 번창도 아주 최고도로 높아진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기독교를 봤을 때는 최고도로 또 부패된 기독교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참된 종들과 참된 기독교 성도들을 골라내서 남은 종 남은 백성을 통하여 이제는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본래 이제 아담과 하와에게 주었던 세세 왕권의 축복과 에덴 동산의 축복을 주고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 일이 실현되는 날이 바로 심판의 날이 되는 겁니다. 이 최종 승리의 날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이걸 본문을 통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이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손에 갚으셨다 하고, 여기 이제 하나님이 무수불능한 신이시기 때문에 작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하는데, 여기 이제 동방 땅 끝에서 이제 지뢰 같은 야곱이 나와서 말세 사명자를 일으키게 되므로 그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여기에 누가 나타났습니까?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나타났다 그랬죠. 이건 뭐겠습니까? 이건 사명을 하여 이제는 순교자들이 이제 순교자의 기도와 호소가 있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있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다고 찬송을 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그랬죠. 이것이 이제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데요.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이천 년 동안이나 어느 누구도 아무리 큰 죄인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해서 회개하고 진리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백성되는 이러한 자격을 이천 년 동안이나 지금 베풀어 왔고, 인간 종말의 마지막 때는 이제는 이 변론을 듣고 순종을 하면 원죄자 문제를 해결시켜서 이제 죽지 않고 새 시대 가고 죽음과 상관없이 변호승천하여 세세왕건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이런 말씀을 온 천하에 다 전하는데도 순종치 않는 자들이 심판을 받게 되니까 이것이 참되고 의로운 심판이다, 이렇게 찬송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멸망할 자들에게는 원망불평이 나오겠지만, 애통이 나오겠지만, 이 복받을 자에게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참되고 의롭고 공의롭고 이걸 느끼게 되거든요. 이것이 복받을 자냐 아니냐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땅을 더럽게 하는 음녀를 심판해야 한다 그랬죠. 이 음녀는 뭐라 그랬습니까? 음녀는 공산당의 마귀 세력인데, 공산당을 좋아하는 정치 세력과 공산당을 좋아하는 종교 세력이 바로 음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계시록 십칠 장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죠. 세상 권세를 의지해서 이게 악의 무리들이 돼서 아주 세상 사람들을 음란부패 사치 타락하게 해서 이제 멸망시키고자 하는 마귀 세력의 도구가 된 자들이 이게 멸망할 심판자들인데요. 이게 한국으로 지금 본다면 바로 예, 악의 세력이 바로 뭐냐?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과 협상하고 친중 친북 정책을 쓰는 것이 마귀 세력인데, 그 세력과 같이 동조하다 보면 마지막 때 환란 때 같이 멸망당하는 사실을 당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이 공산당은 단지 인간의 조직과 인간의 이론이 아닙니다. 마귀의 이론이고 마귀의 세력이고 마귀의 앞제비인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심판할 때 죽는 자들이 누구냐? 최종 심판 죽는 것이 바로 공산당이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는 심판이 아마겟돈 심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생각하셔야 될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변화승천하여 재림주를 영접하는 그 복을 누리느냐, 능히 쓸 수 없는 물에 참 진리 앞에 순종해서 이제, 이제는 환난과정 날에 예비처 보호처에서 보호받아 새 시대 축복을 누리느냐, 그것이 지금 이 시대의 가장 큰 복이다 이 말입니다. 그 두 가지 물에 들어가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참되고 의로운 심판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두 번째 가로되 할렐루야 하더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 앉으신 아버지께 하나님께 경배 가로되 아멘 할렐루야. 보아니 보좌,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의 종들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은 무른 데서고 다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이 하나님이 이제 아까 한 가지를 빠뜨리는 것은 바로 뭡니까? 자기 종들의 피를 손에서 갚으셨다 그랬죠. 이거는 지금까지 기독교인을 에, 저 압박했던 또 핍박하고 순교자를 내게 했던 이런 악한 정권들을 심판하는 일이다. 그 원수를 갚아주는 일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원수를 갚아주니까 원수를 갚음을 당하는 자들에게는 이제는 애통의 날이지만 원수를 이제 갚아주는 이런 종들에게는 기쁨의 날이겠죠. 그래서 이때 또 찬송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찬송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러한 순교자들이 자기의 그 원한을 갚아주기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는데, 이때 그 일들이 이루어지니까 아주 이제 하나님께 찬송을 하는 기쁨을 나타나는 그런 일이 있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많다고 볼 수 있었지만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참된 신앙하는 자들은 아주 적은 세상이 지금, 지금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합당한 기도와 합당한 찬송과 예배는 쌍달돼서 기도가 쌓여서 응답을 받지만은 그렇지 않은 것은 종교적인 행위가 이제 의식적이고 이제 의식적이라면 하나님 앞에 쌍된 호소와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면 아무 능력 역사가 없게 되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외성 같아서 할렐루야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손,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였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이것은 우리가 신랑 주 예수를 맞이할 신부단장을 한 성도들이 기쁨의 자리에 들어가자는 것을 알려준 것이죠.
혼인잔치라는 것은 성경에서 뭘 혼인잔치라 그러냐? 인간들이 가장 기뻐하는 날을 혼인잔치라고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걸 앞으로 될 일을 자세히 보신다면 첫 번째, 언제 이런 기쁨을 누리겠습니까? 십사만 사천 명의 입맞은 자들이 공중재림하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가 첫 번째 기쁨의 날이 되겠죠. 두 번째 기쁨의 날은 이제 하나님 보좌 앞에 가서 이제는 왕국 부서지를 하는 그런 세세왕국의 축복을 받는 그런 일들을 후 삼 년 반 동안에 하게 되거든요. 그것이 두 번째 기쁨의 자리가 되겠죠. 이제 세 번째는 어떤 때입니까? 여기 혼인계약이 이르렀다 그랬는데요. 이것은 이제 백마탄 군대가 되어서 이제는 이 지상강림하는 예수님의 백마탄 군대가 되어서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함으로 이 세상을 심판하고 이제는 에덴동을 회복해서 천년왕국이 이루어질 때 예수님의 만왕의 왕으로 이제는 취임할 때 그 종들이 분봉왕이 되는 날이 또 기쁨이 되겠죠. 이것을 혼인기약이라 혼인잔치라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이때 가장 복받을 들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런데서 여기에 보니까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해서 영광을 누리게 된다 이 말이죠. 여기에 들어가는 우리가 참으로 인류 역사상 가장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어떤 자들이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느냐? 간단히 얘기한다면 세 가지의 신앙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에서는요. 첫 번째는 예언의 말씀을 잘 무장하는 등불 준비가 필요하고요. 또 일곱 명의 완전 역사를 받아 성령 충만함을 이루는 이제는 그 기름 준비를 하는 그런 준비가 필요하고요. 세 번째는 우리의 삶이 변화돼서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을 살면서 그것이 세마포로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신앙 준비가 된 자들이 이 혼인잔치에 들어간다. 여기서 보니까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그랬죠. 그러니까 삶이 변화되지 않으면 참다운 신앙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여기서는 구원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인류의 최고의 복을 누리는 세세왕국의 축복을 누리는 것을 뜻했거든요. 그래서 신부단정이라는 것은, 신부단정을 이루는 것은 이 세마포 두루마리라고도 표현됐는데, 이것은 우리가 완전한 왕권의 자격을 가서 예수님의 이제 신부가 될 만한 자격인데, 이것이 바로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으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시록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각각 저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쉬되 저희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받아 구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그래서 흰 두루마기를 주신다 하는데, 이것이 바로 신부단정이 된 십사만 사천 명을 인정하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무리에 들어가거든요. 두 번째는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에서는 어떤 자들이 복을 입느냐, 복을 받느냐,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이 두루마기를 또 빨아야 된다 그랬죠. 옷을 더러운 옷 갖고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없겠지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빠는데 빠는 방법은 또 어디에 나와 있느냐? 말라기 삼 장 이 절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들의 세마포를 깨끗하게 빨까요? 이거 거기에 보면 그의 임하는 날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난 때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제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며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이건 인간 정말의 시련 중에 다시 나타나는 첫 대의 역사에 의로운 제사를 통하여 의로운 제물을 통하여 예배드리고 호소하고 회개하고 말씀을 순종할 때 원죄자 문제를 다 해결시켜주는 깨끗게 되는 역사가 내려온다 이 말입니다. 이게 재림주를 맞이할 신부, 신부단장을 할 수 있는 때라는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순교자 동무가 돼서 충성한 지시를 다하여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자기 맡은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것이 이게 바로 순교자 동무가 돼서 이제 세세황군에 받을 축복을 받는 이런 종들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걸 얘기하거든요. 근데 시기적으로는 이게 먼 훗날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정확한 날짜는 알 수 없어도 이런 날들이 이제 아주 가깝습니다. 그래서 아마겟돈도 아마도 뭐 이천이십칠 년 전후가 될 것이고 혼인잔치는 이천삼십 년 전후가 될 것으로 지금 예언 성취로 봐서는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봤을 때 아주 우리가 신앙을 각성받아서 바른 신앙을 가질 때가 된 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제 뭐래? 가장 기뻐하고 즐거울 것이 무엇이냐? 이걸 이제 아는 것이 중요하지요. 한번 구절을 한번 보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 혼인잔치의 청함을 얻은 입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고 했죠. 이 가장 복된 자들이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라 그랬죠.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변화성도 십사만 사천 뺏기는 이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변화성도의 숫자는 적어지죠. 그러니까 이것은 왕권받을 종들이기 때문에 신앙이 가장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이런 신앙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고 이런 즐거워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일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이 이 세상에 무엇이냐? 그게 어디에 나와 있었나요? 그게 보면 마태복음 오 장에 나와 있었죠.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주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이제 입을 열어 말할 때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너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이 이같이 예, 핍박하였느니라 하셨다. 이것은 말을 뭘 뜻했습니까? 이거는 하나님 이 세상에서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일이 뭐예요? 주님이 일을 하다가 의로운 핍박을 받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가장 복된 일이 왜 그런가요? 요게 바로 왕권 받는 길이고 이게 신앙의 세마포 준비가 되는 거거든요. 요게 영적 원리가 일곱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런 일을 겪어야 이 선지자들, 순교자들이 이 일을 겪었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는 예수와 같이 되는 일은 바로 예수님의 일을 위하여 핍박받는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고, 두 번째는 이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기뻐하는 일이다 이 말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이 땅에 전함으로 모든 사람들이 마귀들에게 참소를 우리가 겪어 이겨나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왕권 받는 기회를 알려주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죠. 그런 일이 바로 이런 일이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은 또 하나님의 뜻인 이 세상에 왕국을 이루는 일이다. 그리스도의 왕국, 성전화를 이루는 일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의로운 일이다. 또 이래야만 우리에게 주의 형상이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성령 충만해서 주의 형상이 이루어져서 주님 같은 자가 된다 이 말이거든요. 다섯 번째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순교자 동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다 그런 길을 갔는데 성경처럼 선지자처럼 이제 순교장에서 부활성도도 왕권을 받게 되거든요. 변화성도도 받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 계통의 사람이 되는 거니까 이런 일이 복된 일이고 즐거워할 일이다. 이런 일을 받고 돼야 또 하나님의 샘을 받게 돼서 이제는 이 세상 권세를 완전히 이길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것이 다 인정받고 그 삶을 감당함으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는 일이 바로 그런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즐거운 일이 바로 그런 일이다 이 말이거든요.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수고하다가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겪는 것이 오히려 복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때가 온 것이죠. 그런 일을 해야 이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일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기뻐할 일이 바로 뭐냐? 원수 갚아주는 일이기 때문에 아주 기뻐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잠잠해 계셔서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고 기독교인들이 순교를 당하고 하더라도 잠잠해 계셨는데 원수를 갚아주는 일이 아주 기뻐하는 일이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일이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예수님과 더불어 분봉왕이 돼서 세세토록 왕권 노릇하는 이런 일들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죠. 이것이 인생에서 가장 즐거우고 기뻐하는 일이라는 것을 여기 말씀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은 어떤 일이냐? 십 절입니다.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네 형제들 같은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명이다. 그래서 인간끼리는 뭐 경배받을 만한 일이 안 된다 이 말이죠. 영광을 돌리고 경배받을 일은 하나님과 이제 예수님인데, 이런 예수님은 이제 또 하나님이 택한 자들에게 또 그만한 그 충성한 자를 당한 자들에게 또 왕권을 주어서 또 복받게 하고 또 경배받게 하기는 하시죠. 그 영광을 누리는 것이 가장 복된 영광인데, 이런 일들은 바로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 종교는 대언의 영이다. 여기 이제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님도 이 세상에 오셔서 자기는 자기 자유로 자기 뜻을 행하러 온 것이 아니고 아버지 뜻을 행하러 왔고, 아버지 뜻을 행하는 것은 성령의 증거하는 일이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요 말을 무슨 말로 이렇게 말씀하신 거냐? 모든 성경의 예언의 말씀은 성령이 하신 말씀이고, 성령이 기록하게 하시고, 성령이 또 알게 하시고, 성령이 기록하, 성령이 이제 깨닫게 하는데, 예수님도 바로 성령의 증거로 된 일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세 사명자도 성령의 역사로 되기 때문에 다 일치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예언서 계시록이 같은 성령의 역사로 다 대언의 영으로 똑같은 일이 이룬다 이 말이거든요. 이 말은 참되시고 의로운 심판의 역사는 모든 진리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다 같은 성령의 역사니까 그렇게 되, 된다 이 말이거든요. 성경이 글자 그대로 다 응하는 때가 오는 것이 인간 종말이라는 것을 말씀한 것이죠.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내가 하늘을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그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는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 입에는 이양검이 나오니 그것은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 철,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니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맹렬한 진리의 포도를 밟겠고 그 옷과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이게 이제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죠. 이거는 지상강림하는 예수님의 모습인데 백마탄 군대가 된 자들이 따른다고 그랬죠. 이거는 이제 십사만 사천 명이 인을 맞아서 변화승천에서 두 년 반 동안 하늘에서 왕국 부르짖을 하고 예수님이 지상강림할 때 백마탄 군대가 돼서 최종 아마겟돈 때 승리하는 무리거든요. 이때는 영체고 변화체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승리하겠죠. 그래서 이것은 말씀에서 나오는 여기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 공의로 심판하는데 그, 그 말씀의 검으로 이긴다 그랬죠. 여기 이제 말씀 권세를 받은 종들을 뜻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죠. 많은 면류관을 쓰고 계신데 이름 쓴 것이 하나가 더 있다 이 말이죠. 여기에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한 종을 통하여 십사만 사천 명이 일으켜지는 것이지 각자가 다 왕권 받을 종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십사만 사천 명이 한 무리가 되는데 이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인정받는 종들이 십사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가 된다 이 말인데, 이제는 다 세세 왕권을 축복을 받는 자들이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되는데 이 사람들이 입은 것은 아까 보니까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었죠. 그러니까 뭐는 원죄자 문제를 다 해결받아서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서 하나님의 인정받은 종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요게 이제 예수님이 이제 일차적으로 십자가의 현상을 일으키고 이기고 이기러 가자 할 때 마지막으로 최종 승리하는 일이 완성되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 마귀 세력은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마귀도 무저갱에 가서 갇히게 되죠. 이래서 이제 세상은 마귀 없는 에덴 동산이 회복되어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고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스가랴 육 장 팔 절에서는 가로되 북방으로 나간 자들이 북방에서 내 마음을 시원케 하였느니라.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아마겟돈 승리할 때 하나님 마음이 시원한 것이다 이랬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말씀이 무장이 된 자들을 이제 이때 쓰임 받는 것인데, 이것이 이제 이사 십일 장 사 절에 말씀을 해놓았거든요. 여기에 보면 공의로 빈핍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범죄를 판단할 것이며 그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의 띠를 삼으리라. 이거는 완전 말씀을 무장이 돼서 말씀 권세, 증인 권세, 자유로운 권세 받은 종들을 뜻했거든요. 이게 이제 십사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의 무리다 이 말이거든요. 이 자들이 최종 승리한다는 말씀이 여기 기록됐죠. 이때가 가장 신나는 날이죠. 이때 이제 남은 자들은 누가 남아서 이때 죽느냐? 그것이 이제 계시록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들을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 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종들이나 무른 데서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니 그 짐승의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히니 이는 짐승의 표를 믿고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다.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불는 못에 던지우고 그 나머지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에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더라 그랬죠. 요거는 이제 마지막 때 다 멸망할 사람들을 얘기했는데요. 이것은 후 삼 년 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 이제는 대접재앙 때 많이 죽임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다가 이때까지 살아남은 자들인데, 요거는 이제 다니엘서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장막궁전에 들어갔던 자들이라 그러거든요. 여기에 들어갔던 자들이 대부분 누구냐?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들이 실주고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 이제 핵무기를 터뜨리고 자기들은 지하 도시로 다 숨거든요. 요때 들어간 자들이 이제 대표적인 것이 그 시대에 왕권을 가진 짐승 정권의 우두머리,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도와주던 거짓 선지자, 이 둘은 산채로 음부에 떨어진다 그랬죠. 고라자손처럼 벼랑 아래 음부로 들어간 일이 있고, 그 나머지 자들이 죽을 때 새들이 와서 다 잔치를 벌인다 그랬죠.
요거는 이제 시체들 만세 들어서 뜯어먹는다는 뜻인데, 이런 일에서 최종 악인과 죄인이 완전히 멸망당할 것을 보여준 것이죠. 이래서 심판이 바로 이때 이제 끝나는 것인데, 이때가 바로 아니 하나님이 이제 모든 일을 맞춰서 기쁨으로 이제 이제 새로운 시대로 이제 에덴을 회복시키는 때가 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복을 받을 자들이 이제 영원한 복을 받게 되고, 그 자들이 이제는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이제 예수님의 만왕의 왕으로 취임하는 때가 왔을 때 가장 기뻐하는 무리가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느님이 이제는 모든 심판이 끝남으로 이십 장에서는 천년평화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지거든요. 이게 진정한 이스라엘 회복이고 에덴 동산 회복이거든요. 여러분들로 진리를 잘 분별해서 또 계시록을 잘 깨달음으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원죄자 문제를 해결받음으로 이제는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뼈를 승천하여 자손 만대 축복과 세세 왕관의 축복을 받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